네, 성광벤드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돈이 되는 정보만 말해드리는 강수정이에요. 자, 오늘 영상에 클릭해주신 분들 정말 잘 클릭하셨고요. 이 성광벤드 여러분들 앞으로 주가 방향이 어떻게 될지, 어디까지 오를지 궁금하실 겁니다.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요, 주가 방향 아주 깔끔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이 기회니까 여러분들 영상 시청 좀 집중해서 부탁드리고요. 본격적인 시청 전에 좋아요 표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성광벤드는 이제 최근에 원전주 관련한 이슈가 있었던 종목인데, 기업에 대한 부분과 상승 이슈는 좀 뒤에서 말씀드리고 먼저 더 중요한 차트부터 볼게요. 자, 제가 이 성광벤드 긍정적으로 차트 결과가 이제 흘러갈 걸로 보이는데 제 기법 이론들로 좀 이제 상승 근거를 풀이를 해봤습니다. 월봉 먼저 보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수개월간 대량 거래량과 함께 장대 양봉이 연속적으로 출현을 해줬고요. 장기 박스권 강하게 돌파해준 모습입니다. 이평선들이 모두 우상향이 됐고요. 지금 이제 과거 저항선이 이제 지지선으로 이제 현재는 저 이제 전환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시장 심리가 좀 이제 중장기 강세로 확연히 좀 바뀐 흐름이 지금 눈에 보이죠. 향후에 이제 추세를 좀 예측을 해보자면 연속적인 이 장대 양봉의 출현과 함께 강한 상승 모멘텀이 이어지고 있고, 이평선들이 모두 우상향하고 있고, 볼린저 밴드도 이제 상단 돌파 후에 조정이 살짝 나왔지만 이번에 이렇게 큰 캔들로 장대 양봉이 나와주면서 이 추세 자체는 여전히 상승 쪽에 많이 무게가 실려 있는 상황이에요. 단기 급등에 따라서 변동성 확대와 더불어 이익 실현 매물 출회도 가능성이 좀 상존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변수 잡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조정 구간이 오더라도 중장기 상승 흐름에 대한 유지, 이거에 대해서 이제 긍정적으로 현재 보고 있습니다. 자, 일봉으로 좀 봤을 때 박스권 이 사-, 횡보 후에 이제 대량 거래와 함께 강한 이 상승 돌파가 나타났죠. 이전에는 이제 매물대 집중 구간에서 등락을 발 이제 반복하면서 방향성을 좀 보이지 않았었는데, 최근에 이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어, 지금 단숨에 이 매물벽을 돌파하면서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이런 흐름이요, 새로운 이 모멘텀에 대한 이제 시장의 기대감이 많이 반영된 이제 결과라고 좀 볼 수가 있겠고요. 이평선을 봤을 때는 중장기선을 수직 돌파했고요. 모든 이평선이 우상향 전환되고 있고, 단기선의 이 정별과 그리고 또 중장기선의 수렴이 이 강한 추세의 전환 신호로 좀 작용이 됩니다. 이로 인해서 투심도 점차적으로 상승 쪽으로 많이 쏠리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 과정에서 이평선들이 지지와 저항을 좀 저, 저항 역할을 좀 동시에 하고 있고 추세의 지속적인 가능성을 좀 높이고 있습니다. 이제 볼린저 밴드 봤을 때는 상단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캔들이 좀 출현해 줬고요. 단기 과열 구간에 진입을 시사하는 부분들이에요. 이제 밴드 상단 돌파가 이제 변동성의 어떤 급격한 확대와 함께 단기적으로 좀 매수세가 이때 많이 몰렸기 때문에 시장이 조금 과열 양상이 좀 보이지 않았나. 하지만 동시에 이 단기 조정 가능성도 많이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이 또한 변수 잡고 가셔야 됩니다.
자, 스토캐스틱 지수 봤을 때는요, 지금 단기 피로감이 좀 누적될 수 있어요. 그래서 매수세가 지금 단기적으로 좀 집중됐기 때문에 지표가 고점에 위치하고 있는데 강한 상승 추세에서는 과매수 신호가 일정 기간 지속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추가 상승과 단기 조정이 혼재할 수 있다라는 거, 그런 구간이라는 거 어, 체크하시고 가야 되겠습니다. 매물대도 한번 보면 지금 이제 이 과거의 박스권 매물대 위로 주가가 현재는 안착을 해줬죠. 그래서 해당 구간이 앞으로 강한 지지선, 지지선 역할을 이 구간이 할 것으로 보이고, 이전까지는 저항 역할을 했던 이 매물대가 돌파되자마자 돌파 이후 지지선으로 전환이 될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향후 조정 시에는 이 구간에서 매수세가 재차 유입될 가능성도 큽니다. 어, 그래서 이게 곧 추가 상승의 발판이 될 수 있다라는 것도 이제 지금 체크해두고 가시면 좋겠네요. 자, 그래서 성광벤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긍정적으로 지금 주가 방향 흘러갈 것으로 보이는 종목이고, 어, 더군다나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패턴이 아니라 세력이 들어온 세력성 패턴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매도 압력을 어떻게 보면 세력들이 잘 컨트롤하고 있다. 그래서 덕분에 강력한 상승 흐름이 유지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단순한 급등주가 아니라 특수한 세력성 패턴이 이 이제 패턴 안에 숨어 있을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다만 이제 단편적인 시야로만 보시면 앞서 말씀드렸던 변수 잡으실 수 없기 때문에 변수 꼭 잡고 가셔야 되는데요. 스토캐스틱 지수에 대한 말씀, 과매수 구간 진입 직전이라는 거 말씀드렸었고, 어, 그리고 이제 볼린저 밴드에 대한 부분, 이제 갭상승 직후에 종종 일시적으로 조정 구간에 진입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변수도 꼭 잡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변수 잡기 이후에는 저는 이 종목 오만 원대까지도 충분히 상승이 나와줄 만한 종목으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성광벤드 목표가 말씀드리자면 오만 원 잡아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개미털기라든지 이런 변동성이 잦았던 구간을 이제 지지선으로 잡고 지금 이제 뚫어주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매물대의 상단을 돌파해준 이제 구간이에요. 그래서 세력 이슈까지 같이 지금 이제 있는 종목으로서 저는 충분히 오만 원 뚫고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어, 세력 이슈 이게 뭔가 이제 궁금하실 때는 이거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잠시 뒤에 자세히 좀 설명을 드릴 거고, 자, 여러분 오늘 수익이 잘리신 분들이 꽤 계실 건데요. 이때야말로 여러분들 무기력하게 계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일시적으로 수익이 잘렸다 하더라도 이걸 충분히 상쇄하고도 남을 만한 종목으로 수익을 내셔야 되는데요. 내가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해서 감이 좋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저는요, 모든 걸 계산하에 제 수식지표 하에 이제 매매하는 사람인데 이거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려야 여러분들 잘 이해하실 것 같아서 이어서 제가 세력 이슈까지 이제 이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저희 레드주식TV 채널 구독자가 돼야 하시는 이유인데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저 강수정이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타점을 보내드릴 거예요. 자, 얼마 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드렸던 한국 피아이엠과 비츠로시스입니다. 자, 먼저 한국 피아이엠을 먼저 볼게요. 제 세력 화살표가 뜬 이 두 날, 그리고 지금 세력선이 치솟은 이 분홍 색깔 세력선이 보이시죠? 저의 수식을 걸어둔 세력선이 치솟은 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수익을 다들 내셨죠. 제가 한국 피아이엠 여러분 오늘 화살표 뜨고 세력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 매수 신호 드리겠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매도 신호는 이따가 다시 드릴게요 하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매도를 또 알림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비츠로시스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비츠로시스 같은 경우에 계속 하락 중이던 종목이었지만 십육 일에 제가 이 세력선이, 저의 세력선이 역시나 이렇게 치솟은 이 날 여러분들에게 어, 지금 세력선과 화살표가 두 개나 뜬 이 상황에서 아, 이건 상한가다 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 문자를 남겨드렸습니다. 비츠로시스 매수 신호 드리겠습니다. 화살표 뜨고 세력 매집이 엄청나네요. 그리고 상한가 같다. 이렇게 여러분들 잘 파셔라 라고 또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알림 신호를 드렸죠. 구독자 인증을 해주심으로써 얻어가실 수 있는 혜택입니다. 손해보실 거 없으시니까 모두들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저 같은 경우는 당일 상한가 가는 종목으로 최대 이십오 퍼센트까지 여러분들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이 수익을 목표로 매매를 하고 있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도 이렇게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전 저만의 신호인 이 세력선으로 매매를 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분홍 색깔 선이 제가 이제 수식을 걸어둔 세력선인데요. 제가 이 세력선을 보고 세력이 어디에서 힘을 실었는지 알 수 있게끔 이 수식을 걸어둔 지표입니다. 자, 매수와 매도, 이 세력이요, 어떤 가격대에서 힘을 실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기도 해요. 지금 보시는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역시나 수식을 걸어둔 제 화살표인데요. 세력 화살표입니다. 화살표가 발생하면 세력이 슬슬슬 매집하겠다라는 거예요. 움직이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한 개 뜨느냐 두 개 뜨느냐에 따라서 또 다릅니다. 그래서 화살표와 세력선을 보시면 상당 물량 많이 매집이 되고 있다라는 게 보여졌고요. 이 자리의 의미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전략적 매집으로 읽혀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날 알림 신호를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상한가를 갔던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밥 먹고 하는 게 차트 보는 겁니다. 이 세력이 언제 또 얼마나 들어왔는지 맨날 모니터 앞에서 제가 주식을 한 호가라도 잘 사고 팔려고 하는 사람이라서 계속해서 보고 있는 사람이고요. 지금 보시는 세력선도요, 여러분들 제가 제일 높은 확률로 수익을 안겨준 저의 아주 고마운 세력선이에요. 이 세력선을 제가 찾기까지 십 년이 넘게 걸렸습니다. 시행착오가 정말 많았거든요.
제가 처음에는 이제 오백만 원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이제는 이걸로 먹고 자고 다 할 수 있는 이 수익으로 제가 이제 삶을 살 수 있고 앞으로도 살아갈 수 있는 이제 돈을 모아놨어요. 그래서 여기에 근데 제가 안주하지 않고 계속 시황을 보면서 또 공부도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저랑 함께 하시면서 주식을 여러분들 사시더라도 만 원짜리 하나를 사시더라도 잘 사시고 또 잘 파실 수 있게끔 제가 지금 지표에 걸어둔 수식을 걸어둔 이 세력선과 화살표를 중심으로 시장의 흐름을 해석하고 매매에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세력선으로 세력의 숨은 의도를 알아내고요. 이게 이 차트가 터진다라는 것을 알고 여러분들에게도 같이 여러분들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데 몇 분 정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오 분 정도 봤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보신 그 오 분, 투자하신 오 분이 더 빛을 발할 수 있게 제가 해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야죠. 저는 유튜버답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영상으로 이렇게 사례와 함께 증명하고 있는데 타점이라는 건요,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면요, 빠른 대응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매매하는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 제 번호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이렇게 종목을 사고 팔 때, 제가 알림 신호 오는 이 종목을 사고 팔 때 한 호가라도 여러분들이 최대한 비싸게 사실 수 있는 이 타점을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알림 신호를 드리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곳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여러분들 잘 사서 최고가에 매도할 수 있게끔 노려볼 수 있습니다. 저는요, 삼백 가지 정도의 매매 기법이 머리에 숙지가 돼 있어요. 이게 과장이 아니라 여러분들 한 가지 한 가지 이제 기법이 정립되다가 보면요, 변형이 나오고요. 이게, 이게 또 이제 가지를 쳐서 삼백 가지 이상 늘어나게 됐는데, 이런 제 기법과 또 이 이제 제가 수식을 걸어둔 저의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 거기다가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마다 세력이 들어오는 종목은요, 세력성 이슈에 대한 세력이 앞으로 어떻게 가고 어떻게 매수 매도하는지에 대한 이 패턴을 알 수 있는 세력 이슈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디에서 세력들이 이슈를 일으켜서 들어올릴지 그 타이밍을 알고 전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세력이 들어올릴 때 같이 사면 우리 같이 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종합했을 때 교차점처럼 나오는 이 교차가 나오는 이 수익 구간, 요 구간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림 신호를 딱 드릴 거예요. 제가 수식을 걸어두고 몇 번을 테스트를 해봤어요. 다 맞습니다. 지금 얼마 전에도 여러분들 그래서 자이글 같은 경우에도 상한가 가서요, 제가 이십오 퍼센트 평균적으로 여러분들 수익 내실 수 있도록 타점 드렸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저에게 문자 남기신 분들은 다 이십오 퍼센트 정도 익절하시고 나오실 수 있으셨죠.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저에게 저희 이제 유튜브 채널에 댓글로 이제 감사 인사를 좀 해주시는데, 제가 이 댓글은 사실은 지금 보시다시피 하트도 못 눌러드리고 있고 잘 체크를 못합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로 남겨주셔야 제가 타점을 잘 잡아드릴 수 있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답장도 드릴 수 있고 소통을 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제 번호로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세요. 그래서 이제 저희 이제 기존 채널이었던 주식정장 채널에서 우리 구독자님들을 만나 뵀었다가 이번에 레드주식TV 채널도 새로 이제 열게 됐어요. 어, 연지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지금 몇천 분의 이 분들이, 구독자님들이 벌써 이제 구독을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 그런데 지금 이 영상을 처음으로 보시는 저의 이제 시청자님들도 계시겠죠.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은 사실상 저에 대한 신뢰가 없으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신뢰는요, 걱정하지 마세요. 앞으로 제가 계속해서 쌓아드릴 겁니다. 영상도 꾸준히 올리면서 지금 이제 종목 관련해서도 계속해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릴 거고요. 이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매일 가장 강하게 갈 만한 종목을 또 이렇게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또 추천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영상을 딱 오 분 정도 보셨다라고 치면 이미 영상 오 분은 보셨으니까 오 분에서 삼 초, 이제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시간은 삼 초면 되겠네요. 그래서 처음 주식 투자를 하신 분들은 지금, 어, 얼마를 넣어야 되지? 이제 고민이 되실 거예요. 얼마짜리를 얼마큼 또 사야 되는지. 여러분들 저는요, 처음부터 많이 하라고 절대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딱 만 원부터 시작을 해보세요. 만 원. 이 만 원이요, 여러분들 십만 원, 백만 원, 또 천만 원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쌓아드릴게요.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 문자 전화 사실 상관없습니다. 연락주세요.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실행을 반드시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실행하신 이 삼 초, 이 삼 초의 투자로 여러분들은요, 지금 가진 자산의 최소 세 배 이상이 늘어나게 될 거예요. 세 배 이상 불어날 겁니다. 그래서 실행력 딱 삼 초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럼 저 강수정이요, 여러분들 그 부자까지 만들어드리는 그 길을요, 탄탄한 아스팔트 길로 닦아드릴게요. 그래서 어느 시간대든 상관없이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세요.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 위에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정리까지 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들어주세요. 자, 저는 저만의 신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성광벤드 이번 이 상황이요, 단순 흐름이 아닙니다. 화살표와 세력선을 보시면 상당 물량이 매집이 되면서 세력들이 하락을 시킨 뒤 이 차 매집을 하는 정황이 발견됐고요. 이 자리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이제 전략적 매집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현재 세력 유입과 더불어 실질적 수급 집중이 발생했다라는 신호가 보여지는데, 한마디로 세력들이요, 다시 한번 크게 올려서 먹겠다라는 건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짧은 시야로만 보시면 세력의 움직임 절대 모르시고 자, 그리고 변수에 대해서도 잡으실 수 없습니다. 우리가 변수 잡으면서 세력이 들어 올릴 때 같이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아야겠죠. 이 부분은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레드주식TV 채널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우리 구독자님이구나 라는 걸 알고 세력이 이렇게 다시 한번 들어 올릴 때 타점과 변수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구간 이 성광벤드 세력의 전략적 매집 이후에 추세 돌파 시 본격적 상승 흐름이 나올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좋은 기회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기회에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아야겠죠. 제가 언제 매도하는지 많이들 궁금해하시는데요. 저희 레드주식TV 채널에서 성광벤드 팔 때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알림 신호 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고, 혹시 아직도 좋아요 안 누르신 분 계신가요? 일 초면 됩니다. 아래 좋아요 표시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시고 이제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 위에 제 전화번호로 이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사고 팔 때 같이 알림 신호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저와 소통하시면서 끝까지 종목 정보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전업을 뛰고 있기 때문에 직접 매매를 매일마다 하고 있고요. 제가 계속해서 매매하면서 좋은 방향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성광벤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어, 목표가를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만 원, 단기 고점 목표가도 좀 말씀을 드려야겠죠. 저는 이 종목 이제 곧 삼만 육천 원 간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앞으로 오만 원대까지 충분히 뚫고 갈 만한 종목인데 이 기업이요, 이제 체코 원전 수주 관련해서 확정 발표가 나왔고 직접적인 수혜주로서 이제 떠오른 종목입니다. 최근에는 외인의 대규모 매수세에도 집중이 됐고요. 원전 밸브와 이제 피, 이 이제 피팅 업종 이제 전반에 이 강세 속에서 주도주 역할을 좀 하고 있는 종목이기도 해요. 여기서 여러분들 좀 눈치를 채셨을지 모르겠지만 이 종목 상당히 중요합니다. 뭐가요? 뉴스가요. 이 관련 뉴스에 따라서 여러분들 하루에도 몇십 퍼센트씩 변동이 돼요. 차트가. 세력들이 바로 이 뉴스를 이용하기 때문인데요. 세력들이요, 여러분들 주가를 올릴 때 이 상승 초입에서 뉴스를 띄우면서 주가를 올립니다. 세력이 이 시나리오를 우리가 같이 읽을 줄 안다면 우리가 여기서 들어가서 여기서 먹고 나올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여기서 들어갔다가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아래에서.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차트를 예측할 때 제 세력선과 화살표 그리고 제 수식을 걸어도 이런 지표도 중요하지만 또 하나 중요한 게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세력 이슈입니다. 제가 뒤에서 중요하니까 말씀드리겠다라고 했던 거. 이 세력 이슈, 제가 성광벤드 관계자에게 앞으로 나올 이 새로운 강력한 성광벤드만의 개별적인 세력 이슈에 대해서 받아왔습니다. 제 정보와 인맥을 총동원해서 지금 성광벤드 세력들의 목적과 의도를 알아내는 데 성공한 거고요. 정보 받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여러분들 이거 내용이 자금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 지금 성광벤드만의 개별적인 세력 이슈고요.
개별적인 이 시나리오를 굉장히 중요한데 이 개별적이라는 거. 그래서 이 개별 이슈로 다시금 성광벤드는 들어 올릴 거예요. 저는 이걸 다음 주 보고 있습니다. 이 다음 이 상승에서 이 대상승에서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금 혹시라도 이제 수익이 잘리신 분들은 제 얘기 끝까지 들어주셔야 됩니다. 어, 지금요, 여러분들 세력에게 다시는 당하시면 안 돼요. 개미들에게 이렇게 물량 떠넘기는 작전을 진행합니다. 세력들은 뉴스 이렇게 초입에 띄우고 혼자 올리고 그리고 개미들에게 넘겨버리죠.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주가를 올릴 때 이 터트린 호재 이 뉴스가 언제 기사가 발표나는지 안다면, 그리고 이후 세력이 언제 매도하는지 이 시나리오를 미리 차트적으로 예측할 줄 안다면 우리가 충분히 수익을 먹고 세력들과 같이 먹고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제 수식을 건 화살표와 세력선, 그리고 앞서 또 말씀드렸죠. 세력 이슈까지 제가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았기 때문에 지금 이 모든 걸 적용해 보니까 지금 교차점이 교차듯이 수익 구간이 딱 하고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수익 구간, 이 타점, 성광벤드가 가장 비싸게 팔 수 있는 이 타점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유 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뉴스가 중요하다고 하니까 어, 이전에 무슨 원전 뉴스 중요한가라고 돌이켜 보실 수 있는데 이미 나온 뉴스는 이미 효력을 다했기 때문에 필요 없습니다. 거기서 새롭게 파생된 새로운 이슈, 그 중에서도 가장 강하게 갈 만한 이 이슈를 세력들이 이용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슈를 다시금 들어올릴 건데 저는 성광벤드 관계자에게 이 이슈를 지금 받아왔고요. 이것과 제 세력 지수를 다 포함해서 총체적으로 이제 이 전략을 보니까 차트를 보니까 예측을 해보니까 이렇게 딱 하고 떨어지는 수익 구간이 있다. 그래서 이 수익 구간을 여러분들에게 공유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뭐 성광벤드 사라 마라 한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에게 이 이슈가 나중에 나오고 나면 여러분들이 아, 이걸 미리 알았더라면 하시고 후회하실까봐 제가 받자마자 그리고 또 타점도 잡자마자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또 여러분들 이 이제 여러분들이 정말 피같이 번 돈을 특정 세력들이 가져가는 게 너무 열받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정보니까요. 여러분들 보시고 괜찮다 싶으시면 좋아요 보시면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제 저에게 늘 이제 구독해주시고 이제 받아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스스로 정보를 한번 받아보시고 꼭 검증하시는 시간을 가져보시라고 추천드립니다. 제가 이 정보는 어렵게 구했지만 제가 예전에는 그냥 제 구독자님들이 보시겠거니 하고 영상으로 유튜브로 올렸어요. 그런데 이걸 유료화해서 팔아버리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이제는 제 번호를 올려놓게 됐는데요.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여러분들 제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고 제가 문자 남기신 분들 한해서 공유 드릴 겁니다. 그래서 바로 실시간으로 공유 드릴 거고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이제 스스로 정보 한번 꼭 받아보시고 검증해 보시고 신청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저희 레드주식TV 채널 이제 오픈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천 분 가까이 지금 이제 구독을 해주셨는데 어, 여러분들 인천 분이 조금 안 되죠? 그러니까 지금 바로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은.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한해서 제가 이렇게 이제 제 번호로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모두 다 이 정보는 보내드릴 거고, 어, 정보 꼭 한번 그러니까 바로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제가 좀 정보 받고 바로 타점 잡자마자 영상을 좀 찍느라 조금 이제 두서없이 말했을 수는 있는데, 이 성광벤드 여러분들 바로 이제 확인해 보시고, 어, 지금 이제 정보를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직접 수식을 걸어둔 화살표와 세력선, 그리고 이제 제가 세력 시나리오까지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아낸 거거든요. 모두 다 적용해서 지금 성광벤드 이 최고점에 팔 수 있는 타점을 제가 이제 잡아낸 거고요. 거기다가 제가 앞서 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수익을 매일마다 내셔야 되니까 그 수익 종목도 매일마다 공유해서 선정해 드리 선정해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하자면 성광벤드 저는 오만 원대까지 충분히 목표해서 나올 수 있는 종목으로 좀 보고 있고요. 박스권 매물대로 완전히 돌파해서 종가 기준으로 완전 안착이 된 것을 확인했고, 이 지속적인 추세 상승 기반이 마련된 현재 상태예요. 그리고 이평선도 모두 정배열이고 단기선들도 중장기선을 이제 수직으로 상향 돌파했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구조가 강한 매수세 집중 구간으로 좀 의미를 합니다. 그리고 대형 거래량도 지금 동반해서 상방, 상방 돌파가 지금 발생했고요. 이거는 이제 단발성이 아닙니다. 그래서 실수급 기반의 추세 전환의 신호다. 그래서 상당히 지금 긍정적인 이제 차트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세력 이슈로 차트풀이해서 상한가에 상한가 오만 원대 충분히 갈 만한 종목으로 오만 원대 수익, 이제 목표를 수익을 꼭 내셔야 되는 성광벤드입니다. 이 부분 걱정 마시고 문자 남겨주세요. 저희 채널 구독 후에 위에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는 겁니다. 무료니까 모두 다 받아가시면 좋겠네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올게요.